언제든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언제든지 현대 올뉴마이티 삼 점 오 톤 셀프로더입니다. 도색 벗겨진 곳 없고 파손된 곳 없는 양호한 외관을 유지 중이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 최초 등록되었으며 실주행거리 삼십팔만 사천육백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틀어지거나 기울어진 모습 없이 반듯하고 매끄러운 측면의 모습이고요. 제이엠 특장에서 제작한 장비로 내구성과 성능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선호하십니다. 저각 셀프탑으로 설계되어 있어 차량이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올라가며 흔들림 적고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메인 레일이나 체인 구동부, 유압 실린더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차량 내부도 전체적으로 쾌적한 상태이며 센터 fascia의 모든 옵션 정상 작동하고요. 무선 리모컨이 구비되어 있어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의 트레이드도 여유롭게 남아있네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대운트럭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